권민정입니다. 제가 질문을 좀 먼저 드릴게요. 혹시 네이버 메인 헤드라인에 올라보신 적 있으신가요? 전 있습니다. 제가 썼던 칼럼이 네이버 패션 뷰티 베스트로 선정이 돼서 메인에 딱 올랐던 건데, 손도 패션인 시대라는 제목의 타이틀로 손코디법을 다룬 내용이었는데요. 이 외에도 흰 셔츠 활용법, 자켓 코디법, 주얼리 네일 등 패션 칼럼을 헤럴드 스포츠랑 매일경제에 연재했었습니다. 이렇게 제가 칼럼을 쓰기까지 들인 시간과 비용도 정말 엄청난데요. 왜 서당계도 3년이면 풍어를 엎는다죠. 이제는 제가 전문가 못지않은 실력으로 그날의 스타일에 맞게 이런 팔찌 같은 코디템을 만들어 쓰기도 하고요. 네일도 제가 직접 하는데 지금 한 네일도 제가 한 거예요. 예쁘죠? 이제는 이런 저의 경험을 바탕으로 8만 건이 넘는 조회수와 3천 건이 넘는 공감을 받은 저였지만 앞으로는 글이 아닌 말로써 더 많은 분들과 공감하고 소통하고 싶습니다. 친구 같은 그리고 딸 같은 쇼호스트 모습 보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